또 진리 되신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 자손들도 이런 모습으로 나와야 되겠죠. 우리 자녀들도 어머니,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 부모님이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고, 부모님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끝까지 잘 따라가면 여러분, 우리 가정 자녀들도 저와 여러분들을 따라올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렇게 하면서 우리도 이 길을 가는 거예요. 이 나오미 입장에서 보면 룻이 이렇게 대답할 때 얼마나 놀랐겠어요. 감사하기도 하고, 저 며느리가 참 귀하구나. 아무것도 없는 나인데 뭘 보고 저렇게 하나. 일반적인 좀 그런 세상적인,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평범한 그런 어떤 모습과는 다른 그런 룻에게 있는 모습입니다. 나오미가 착해서 좋아서이기도 하지만 그 큰 며느리 오르바는 가버렸거든요. 그러나 룻은 어머니를 꼭 붙잡았어요. 마치 우리 하나님을 붙잡는 듯이, 그렇죠? 십자가를 우리가 꼭 붙잡듯이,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뿐일세, 그렇죠? 이 예수님 반석 위에 우리 주님을 꼭 붙잡고 그 반석 위에 서 있는 그 모습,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소망의 닻을 주리라. 거기에 꽉 닻을 내리고 예수님께 꽉 정박해 있는 모습. 여러분, 이것이 지금 여기 룻의 그런 모습이에요. 누가복음 18장에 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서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도록 밤낮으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불의한 재판관에게 찾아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불의한 재판관이 그 자기에게 끊임없이 찾아오는 이 한 과부에게 두 손을 들어요. 너무 자기를 귀찮게 힘들게 만드니까 과부에게 두 손을 듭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들어서 그런 교훈을 하셨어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낙심하지 말아라. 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우리가 생각한 건 A라는 방향인데 하나님은 좀 다른 방향일 수도 있어요. 좀 기다려보고 기도해야 돼요. 당장 눈앞에 뭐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여기 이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갔던 이 한 과부 한 번 찾아가고 들어주지 않는다고 포기하고 돌아간 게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주님께 나아갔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누가복음 18장이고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는 이 여인의 그 마지막 말씀에 보면은 인자가 올 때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이 올 때는 환난이 극심합니다. 극심해요. 아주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얼마나 요란하고 우리의 믿음에서 멀어지게 만든 일들이 뭐 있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어떻게 해요? 끝까지 주님을 붙쫓는 이 한 여인, 여기 누가복음 18장 이 한 과부, 그리고 여기 나온 이 나오미, 룻, 이들의 믿음, 붙쫓는 믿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삼국지에 보면은 유비가 여러분 당시 최고의 책사였던 제갈량을 찾아갈 때 삼고초려라고 하죠. 세 번을 가가지고 머리를 조아리면서 여러분 그 제갈량을 책사를 얻는 과정이 나와요. 예. 나오미도 세 번까지 나오미에게 네 룻에게 가라고 권했지만 여러분 어떻게 해요? 끝까지 그럼에도 붙쫓아. 끝까지 주님을 붙여. 세상에 뭐 수많은 유혹들, 돌을 던지고 세상 권세, 죄악의 권세, 유혹들 와도 주님께 정박해 있는 거예요. 나는 오직 주님이야. 나는 내 이 몸의 소망은 예수님이야. 예수님께 난 예수님을 붙잡고 갈 거야. 우리가 완전해서요? 우리도 넘어져요. 우리도 쓰러질 수 있어요. 사람들에게 다 인정받을 수 있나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좋게 보일 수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가정 안에도 아픔이 있고 어려움도 있고 상처도 있고 다 온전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주님께 끝까지 붙쫓는 사람들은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복이, 또 우리 안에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날로 날로 회복시켜가고 이제 나오미 이 룻의 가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싹 꽃이 피어나듯이 쫙 일어나면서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예. 마치 에스더가 그렇죠? 민족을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 그 뜻을 따라서 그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믿음을 이 룻에게서 보는 것 같아요. 풀무불에 들어가도 사자굴의 위협이 있어도 끝까지 주님을 붙쫓는 믿음, 주님께 끝까지 붙쫓는 믿음, 여기 이 룻에게서 볼 수 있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어머니 나오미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복이 그대로 룻에게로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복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과 관계되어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로, 우리 가족들에게로 흘러들어가는 모습, 흘러들어가는 모습.
예, 우리 인생의 중요한 기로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때로 환난이 오고 질고가 오고 아픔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그럼에도 언약을 꽉 붙잡고 예수님을 선택하고 강한 반대, 거부, 핍박, 시험, 유혹, 환난에도 이 믿음의 선택을 끝까지 갈 수 있는가? 이 선택을 할 수 있는가? 여러분, 결국에 나오미는 룻을 어떻게 합니까? 허락을 합니다. 그래, 우리 함께 가자꾸나. 그리고 그런 결심을 하죠. 마지막 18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할렐루야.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역사합니다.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의 선택을 엉뚱한 방향으로, 그리고 불가능하고 할 수 없다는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하지만 끝까지 주님을 붙잡는 사람 승리하고, 한 번만 더 따라 줍시다. 믿음의 결국 생명의 구원함이라. 아멘. 우리도 믿음은 포기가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이 믿음이라는 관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은 영원한 사랑인데, 문제는 우리가 등 돌리고 포기하고 의심해서 문제이지, 그 믿음이 진실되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향한 그런 포기하지 않는 붙쫓는 이 믿음으로 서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반드시 역사해요. 할렐루야. 저 여러분들 속에 이런 룻의 가정에 이런 회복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망 권세, 어둠 권세, 우상 권세, 세상의 크고 작은 환난들, 산처럼 다가오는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 심지어 여러분 죽음의 위협을 가져오는 그런 질병과 여러 박해적인 상황들, 그러나 그 모든 것도 우리 주님이 다 이기셨습니다. 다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 영원한 사랑, 형용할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는 그 사랑을 하나님이시여 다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 역시 이 세상을 살아가며 특별히 우리의 삶의 터전이요 보금자리인 우리의 가정들, 하나님, 사랑이 깨어지고 무너지고 서로 이해관계가 달라서 깨지고 상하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주님 안에서 진리 안에서 잘 회복이 되어가도록 하나님 싹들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의 역사가 곳곳에 아지랑이처럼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가정의 온기가 하나님이 일어나게 하시고 분위기가 따뜻해지고 서로 이해하고 보듬어주고 기도해주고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사랑해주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소서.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청종하고 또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묻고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가는 모든 자들에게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 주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부석 가족들 위해 하나님이시여 이 룻의 가정의 회복이 일어나듯이 하나님 영원한 생명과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의 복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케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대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